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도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오늘 본문에는 두 종류의 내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는 원하는 바로서의 나이고 다른 하나는 행하는 바로서의 나입니다. 원하는 바로서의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기에 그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는 것이죠. 그런데 실제로는 이 말씀과 다르게 행동합니다. 말씀대로 살고 싶은 나와 실제 행동하고 있는 내가 다르다는 거죠. 십구 절을 보십시오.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왜 이런 괴리가 생기는 것일까요? 우리 안에 원하는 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죄도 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을 보십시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참 희한한 일이죠. 내 안에 두 개의 내가 있다. 말씀대로 살고 싶은 나와 그러나 실제로는 말씀대로 살지 아니하는 나. 이런 괴리 속에서 내 속에 죄가 지금 거하고 역사하고 있다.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도 제가 읽겠습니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심각한 상태가 아닙니까? 내 안에 갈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갈등 정도가 아니라 싸워, 싸운다는 표현을 쓰죠. 예, 직역하면은 전쟁 중에 있도다, 이런 뜻입니다. 급기야 절규합니다. 이십사 절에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 곤고한 사람이다. 원래 뜻은 비참한 사람이다, 이런 뜻이지요. 도대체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는 이 사람 누구일까요? 일단 바울이겠지요. 왜냐하면 내가, 나는, 나를, 일 인칭 단수 자신을 얘기하고 있어요. 당연히 저자인 사도 바울을 얘기할 겁니다. 그런데 크게 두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바울이긴 한데 불신자이던 바울로 보는 관점이 하나 있고요. 신자인 바울로 보는 관점이 있습니다. 이 불신자인 바울이란 얘기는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사울이라는 것이고요. 또 하나 관점은 이미 예수를 만난 뒤에 살아가고 있는 이 바울을 얘기하는 거죠. 둘 중에 어느 것이 맞을까요? 누구의 관점에서 이 말을 하고 있는 걸까요? 사실 아직도 논쟁 중이라 결정하는 것이 여간 쉽진 않습니다. 먼저 불신자이던 바울, 즉 사울로 보는 관점입니다. 왜 그렇게 말할 수 있냐면 칠 절에서 십이 절 내용을 쭉 보시면요. 과연 이 고백을 신자인 사람이 할 수 있을까? 하기에 좀 어려운 부분이 있다는 겁니다. 신자라면 말하지 않을 것이 있다는 거죠. 그 죄가 죄인지 알지 못한다는 표현이 있거나 죄의 정욕이 자기 지체를 통치한다는 표현이거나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다라는 표현이거나 그 죄가 계명을 타고 자신을 죽였다라는 표현이거나 자신이 아직 사망의 몸에 갇혀 있다라고 하며 막 절규하는 모습들. 아, 이게 과연 신자가 고백할 수 있을까? 하기에 고개가 갸우뚱하는 대목이라는 거죠. 또 그런데 한편으로는 거듭난 신자가 겪고 있는 이 내적인 영적인 갈등으로 봐야 하지 않느냐라는 측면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신분적으로는 구원을 이미 받아서 더 이상 너는 법적으로 죄가 없어. 법정에서 무죄 땅땅땅 선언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법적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입양이 된 것이죠. 양자 삼아졌습니다.
영적 신분과 정체성이 더 이상 죄인이 아닌 겁니다. 그 범죄 사실 증명서 이런 거 다 떼어봐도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는 것이죠. 의인이 된 것이죠. 이제 버림받은 나, 이 고아가 아니라 이제 양자된 나, 하나님의 자녀가 된 나. 그러나 신분이 이렇게 변화되었고 사는 것도 더 이상 길거리 노숙 신세가 아니라 새 아버지도 만났지요, 하나님. 그리고 새 집에 들어왔습니다. 자기 방도 생겼건만 곧바로 그 사람이 아버지의 자녀됨을 누리거나 아버지에게 쉽게 쉽게 가서 막 안기거나 그러지를 못하고 있는 그 중간 상태의 나로 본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가족관계 증명서를 떼보면 아버지가 하나님이죠. 본인의 이름이 자녀로서 등록은 되어 있지만 어디 가서 당당하게 아, 우리 아버지는 창조주입니다. 나는 그 아들과 딸로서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하지 못하는 상태가 바로 지금 이, 이 고백하는 사람의 모습이 아닌가라고 보는 거죠. 저는 두 번째에 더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신자이고 완전한 거룩, 신자이나 완전한 거룩과 이 성화의 단계에 이루어지지 않는 이 한참 자라가고 있는 이 그리스도인의 상태와 그 갈등을 표현한 게 아닌가라는 거죠. 실제 교리적으로도요, 이 성화, 거룩함은 신분적 성화와 점진적 성화, 다시 말하면 생활적 성화가 구분되어서 존재합니다. 신분적으로는 부름받은 즉시 거룩한 존재가 되었고 구원의 백성이 된 게 맞습니다. 하지만 그에 걸맞는 생활적으로는 점진적 성화의 과정을 이 땅에서 겪어나가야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이 고민하고 절규하는 건 아예 예수님을 모르는 상태에서 살려달라고 부르는 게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실제로 바울이요, 이 사울이던 시절에 늘 기세가 등등하지 않았습니까? 나중에 변화된 바울이 이전의 자기 상태를 고백하는 거를 보면은요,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율법으로 흠이 없었다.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다. 나 베냐민 지파 출신이다. 무슨 뜻입니까? 이스라엘 초대 왕을 배출했던 지파 출신이라는 거예요. 내 이름조차도 초대 왕의 이름을 따서 지은 사울이다 할 정도로 그는 갈등이 없습니다. 말씀 앞에 떳떳했습니다. 그렇죠? 율법 다 지켜낸다고 자신했어요. 그러니까 어떤 내적과 갈등이 없는. 근데 이 사람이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주님을 만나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고민과 갈등이 생기죠.
야, 죄가 하나도 없는 줄 알았는데 고민이 생겼죠. 내 죄가 이렇게나 많나? 얼마나 내 중심적으로 살았고 사람들을 판단했고 주장하고 고집하며 살았는지. 그래서 자신이 살아왔던 삶 전부가 다 죄덩어리고 하나님을 대적하며 살아왔다는 거. 내가 주를 위한 열심이라고 했던 게 오히려 주를 핍박하고 반역하는 삶이었다는 걸 여러분 그전에 몰랐죠. 예수님 만나니까 알게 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요, 사실 정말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들은 제대로 만나는 그 순간부터 고민이라는 게 시작됩니다. 그 고민은 마이너스 방향으로 하는 고민이 아닙니다. 더 성숙해야 하는데, 더 자라나야 하는데, 더 순종해야 되고 내가 더 성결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는 자신을 보면서 안타까워하는 그런 고민과 갈등이라는 거죠. 지금 사도 바울이 이 로마서 칠 장에 그와 같은 고민을 하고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을 만났기에 주님 위에 살고자 하는 바가 내 안에 생겼지만 정작 자기 삶을 보면 원하는 바의 삶은 행하지 못하고 있고 여전히 원하지 않는 바 불순종의 삶을 살고 있는 자신을 보며 안타까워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사실 우리 모두가 그런 고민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러 나온 것이죠. 주님, 주님 뜻대로 살고 싶고 순종하고 싶고 성숙하고 싶고 자라나고 싶건만 그게 잘 안 됩니다. 무너지는 나를 보고 계속 유혹에 당하는 나를 보고 아, 정말 실패하는 나를 봅니다. 여러분, 주님을 제대로 만난 성도 안에는 이 같은 고민과 갈등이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이런 내적 고민과 갈등이 잘못된 겁니까? 아닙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런 고민과 갈등은 우리가 주님을 제대로 만났음을 증명해주고 있는 거죠. 우리 영혼이 이 거룩한 목적과 영적인 표대를 발견했기 때문에, 아, 저기가 내가 살아갈 방향이구나를 보았기 때문에 생겨지는 갈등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싶고 되고 싶다는 거, 그거는 그쪽을 향하여 마음의 삶의 목표가 생겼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런 내적 갈등과 고민은요, 실제로 우리를 자라나게 하고 성장하게 만듭니다. 영적 갈등과 이 열망과 바램은 우리를 그쪽으로 이끌어주는 원동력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주일 예배만 나와도 스스로에게 대견해 합니다. 그렇죠? 와, 내가 주일 예배도 나왔어 이러면서 <laughs> 놀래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돌아보니 어머, 내가 일 년 내내 교회를 나왔어. 나 미쳤나 봐. 막 이러면서 어, 교회를 매주 빠지지 않고 나오는 걸 보면서 어, 놀랍니다. 그런데 조금 지나면요, 주일 예배만 나오는 자신을 보며 어느 순간 불만족스러워합니다. 야, 내가 주일 예배만 나와도 되나?
내가 평일에 기도하러도 나와야 되지 않나? 내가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하지 않나? 어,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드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덧 이전에 자기 모습에 만족하지 않고요, 거룩한 불만족을 가지며 한 걸음 더 나아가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다 조금 더 지나면 내가 예배하고 기도만 하면 되나? 주님을 왜 실제로 섬기고 주님 왜 살아야 되지 않나? 그러면서 이제 자기가 속한 가정에서 주님을 어떻게 섬길지를 고민하는 단계로 넘어가 버립니다. 아, 내게 이 주어진 일터, 여기서 만나는 사람들, 그들과 내가 어떻게 복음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 내가 예수 믿는 향기를 어떻게 보여줄 수 있을까? 고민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고민과 갈등 속에서 때론 바울처럼 절규하며 우리 안에 온전함을 향한 마음과 그에 이르지 못하는 한계 속에 부딪히면서 실제로는 조금씩 조금씩 더 나아가고 자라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이렇게 될 수 있었던 근본적인 이제 이유를 이제 칠 장에서는 그 고민을 얘기하고 팔 장에서는 이것들을 어 정말 해소하고 해결하고 그런 나를 성장과 성숙과 참된 구원의 완성까지 이끌어주게 하시는 이 바로 이 생명과 성령의 법, 그것이 지배하는 능력, 그리고 끊을 수 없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매여 있는 나를 이제 막, 막 봇물 터지듯이 설명하기 시작하죠. 우리 일 절에서 사 절을 제가 좀 읽어보겠습니다. 팔 장 일에서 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닙니까? 육신으로 연약해서 하지 못하는 그거, 그렇죠? 마음은 원이로되 행하지 못하는 그거, 육신으로 안 되는 그것을 성경이 뭐라 그래요? 하나님은 하시나니 라고 되어 있죠. 아들을 보내어서 그 아들 안에서 그 아들의 영의 역사로 우리로 그 삶을 살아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하신다. 거룩함의 완성의 단계로 하루하루 날마다 성장하고 성숙하게 만드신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데, 그죠? 사울이던 시절에 죄가 죄인지도 모르는, 자기가 하나님을 반역하는지도 모르는, 그래서 사실은 되게 평안한 것처럼 보이지만 심각한 하나님 앞에서의 죄 문제를 갖고 있고 사망을 향해 가고 있는 자신, 몰랐죠, 사울. 주님을 제대로 만나자 갑자기 정신을 차리면서 몸부림치기 시작하고 주님을 향해 나가려고 하지만 안 되는 자신 앞에 절규하지만 또한 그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영이 자신 안에 거함을 깨닫고 나서 다시 그 힘을 향하여 열심히 나아가고 있는 그 모습. 이 모든 일들을 이뤄가시는 삼위일체 하나님 덕분에 우리가 사실은 이렇게 나와서 주님, 우리 삶을 또 주님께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오늘도 주님 도와주지 않으면 능력 있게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 그 마음 때문에 여기 나온 거 아닌가요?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죄인지 모르던 우리였습니다. 극악한 죄를 지으면서도 그것이 죄인지 모르며 하나님 앞에서 반대되는 모습으로 그렇게만 살아왔어요. 마음대로 판단하고 정죄하고 종교인처럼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했었겠죠. 하지만 그런 나를 어느 순간 만나주셨잖아요. 그리고 할 수 없는 십자가의 은혜를 깨닫게 하셨어요. 본 적도 없고 만나본 적도 없고, 그런데 갑자기 그분이 믿어지기 시작하며 웬 은혜인지 그 사랑이 내 심장에 콱 하고 다가왔잖아요. 그러고 나서부터 내 삶을 하나하나 주를 위해서 맞춰가고 조율해가고 있잖아요. 이 모든 것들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의 역사로 하나하나 움직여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또 이 로마서의 말씀을 팔 장부터 또, 또한 쭉 묵상하시면서 아, 내가 참 하나님 앞에 너무 감사한 게 많구나. 이 사도 바울이 재밌는 게요, 칠 장에 막 절규하고 막 학자들은 이거 불신자가 얘기하는 거야, 뭐 이건 신자가 한 거 아닌가 막 이럴 때 오늘 본문도 마지막에 어떻게 끝나요? 감사하리로다, 감사하리로다 막 이 말을 막 쏟아내요, 자기도. 예. 야, 내가 이런 고민할 사람이 아닌데, 어머, 내가 이 시간에 자고 있어야 되는데 나왔어, 어머, 이러면서 생각해보니 와, 감사하네, 또 감사하네. 이런 감사와 묵상이 늘 계속되어지는 우리가 되기를, 광명의 식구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원한 사귐에 날 초대하시네. 주님을 누리며 사는 것, 날 지으신 대로 날 부르신 대로 주님과 함께 걷는 삶, 이것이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늘 거하는 삶. 영원한 사귐에 날 초대하시네. 주님을 누리며 사는 것, 날 지으신 대로 날 부르신 대로 주님과 함께 걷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늘 거하는 삶.